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계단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기존에 계단을 만드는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까요. 자세한 내용은 또 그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하나의 방법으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에서 계단을 만들 건데요. 계단 구간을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Wall tool을 눌러주시고 Room Binder로 어, 이렇게 에, 구간을 설정을 해줄 거예요. 계단 구간만 선택이 됩니다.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. 몰딩 클릭해 주시고 여기 어, Use Full Default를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그 천장 몰딩을 여기 삭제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계단을 올라가는 구간이 깨끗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계단을 만들 건데 stair tool 눌러주시고요. Draw Stair로 해서 어, 방향을 어떻게 갈 거냐면 이렇게 가서 이번에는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동선이 여기가 up이 되겠죠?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그러면 사람은 여기를 잡고 올라가는 게 이제 난간이 생길 거예요. 어, 사람으로 치면 왼쪽이 난간이 생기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계단을 이렇게 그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도 필요하겠죠? 올라가는 계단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를 조금 더 넉넉하게 이게 좀 당겨 주셔도 됩니다. 돌아가는 참 구간 있죠? 여기 참 구간은 얇게 만들어 주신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Draw Stair를 여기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. Landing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클릭을 하셔도 되고 결과는 똑같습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 Draw Stair를 눌러서 클릭해서 만든 방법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landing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클릭. 그러면 여기 이제 계단이 만들어졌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졌고요. 자, 이제 이 층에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 층 이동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가 지금 막혀져 있죠. 이 부분을 풀어줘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어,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Add Break가 있습니다. Add Break 클릭해 주시고 자, 여기를 절단해 줄 거예요. 그리고 또 이 벽을 절단할 거니까 이걸 선택해 주시고요. 다시 Add Break, 그리고 가운데 센터에 점 생기는 거 보이시죠? 여기를 클릭. 그러면 어, 이렇게 이제 선택을 양쪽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쪽을 선택해 주시고 이거를 삭제를 할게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구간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어, Wall tool 눌러 주시고 여기 Room Divider로 이 구간 설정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별도로 구분돼서 색깔이 바뀝니다. 어, 이 부분을 이제 투명하게 이 벽을 없앨 거예요. 더블 클릭해 주시고 여기 Room Type에서 자, Open Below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케이. 자, 그러면 투명해진 상태에서 계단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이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은 쓰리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층에서 올라가는 이제 모습이고요. 자, 이 층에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몰딩이 다시 생겨버렸는데 이게 이제 어떤 경우냐면 일 층에 가보시면요. 계단 구간을 클릭을 했는데 다른 구간까지 같이 연결돼 버렸죠. 이런 경우가 이제 종종 있더라고요. 이 부분은 어, 여기 다시 좀 빼주시고 여기 우리 room divider 설정했던 거를 다시 삭제하고요. Room divider에서 좀 안쪽으로 만들게요. 안쪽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구간이 다시 설정이 된 걸 볼 수 있어요. 색깔이 바뀐 상태에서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요. 자, 그리고 몰딩에 가보면은 이제 제대로 설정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혹시 이 부분은 어떻게 됐는지 볼까요? 이 부분도 몰딩에 가보면은 이건 다 살아 있고요. 자, 카메라로 쪽으로 다시 가보면은 이제 몰딩은 없어졌고, 그리고 여기가 지금 떨어져 있으니까 이 부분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일 층에서 계단을 이렇게 쭉 이어줘서요. 이렇게 연결했어요. 자, 볼까요? 자, 이쪽을 조금 더 빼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연결됐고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계단 넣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